알룰로스는 최근 설탕 대체제로 주목받고 있는 천연 감미료입니다. 알룰로스는 설탕과 유사한 단맛을 제공하지만 칼로리가 거의 없어 체중 관리나 당뇨병 관리에 효과적인 설탕 대체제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알룰로스가 설탕 대체제로서의 특징과 혈당 관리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룰로스는 설탕을 대체하는 건강에 효과적인 감미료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대중적인 인기를 얻으며 대기업에서도 다양한 제품들의 설탕을 제거하고 알룰로스로 대체하고 있습니다. 알룰로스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알룰로스의 낮은 칼로리가 체중 감량 또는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알룰로스는 기존 설탕에 비해 훨씬 낮은 칼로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설탕은 1g 당 약 4칼로리를 가지는 반면 알룰로스는 거의 0에서 0.2칼로리로 매우 낮습니다. 이러한 낮은 칼로리 때문에 알룰로스는 체중 관리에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특히 체중 감량 관련하여 일부 연구에서는 알룰로스 섭취가 체지방 감소에 기여한다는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알룰로스 효능 때문에 지방의 합성을 억제하고 지방 연소를 촉진하는 메커니즘이 밝혀진 것입니다. 또 알룰로스 효능은 포만감을 증가시키는 것입니다. 이는 과식을 방지하고 결과적으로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알룰로스가 소화 과정에서 느리게 흡수되기 때문에 식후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하여 장시간 동안 포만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알룰로스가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알룰로스가 혈당 조절 및 당뇨병 관리에 미치는 영향에 대하여 좀 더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첫째, 혈당 상승 억제. 알룰로스는 혈당 수치에 미미한 영향을 미치는 감미료입니다. 섭취 시 혈당과 인슐린 수치가 급격하게 상승하지 않아 당뇨병 환자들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설탕과 달리 알룰로스는 혈당 지수 GI가 낮아 식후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 당뇨병 관리. 당뇨병 환자에게는 혈당 조절이 매우 중요합니다. 때문에 알룰로스를 설탕 대체제로 사용함으로써 당뇨병 환자들은 단맛을 즐기면서도 혈당 관리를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알룰로스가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셋째, 인슐린 저항성 개선. 알룰로스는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인슐린 저항성은 당뇨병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알룰로스 섭취는 인슐린의 효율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알룰로스 부작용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만 알룰로스는 미국 식품의약국 FDA에서 안전한 식품 GRAS 첨가물로 인정하고 있을 만큼 안전성이 입증되었습니다. 다만 알룰로스 부작용에 대하여 강조하여 지나치지 않는 내용은 과다 섭취에 대한 소화기 트러블 정도입니다. 알룰로스 부작용은 일반적으로 과다 섭취 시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설사, 복통, 복부 팽창, 가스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처음 섭취하는 경우는 적은 양부터 시작해보는 것을 권해드리며 당뇨병 환자나 예민하신 분들은 전문가와 상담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알룰로스와 다른 대체 감미료를 비교해보면서 다음과 같이 몇 가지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칼로리. 알룰로스는 매우 낮은 칼로리를 가지고 있으며 대부분의 다른 인공 감미료보다 더 천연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스파탐, 수크랄로스 등은 칼로리가 매우 낮지만 합성 감미료입니다. 둘째, 맛. 알룰로스는 설탕과 매우 유사한 맛을 가지고 있어 설탕 대체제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반면 일부 감미료들은 특유의 맛이나 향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요리의 맛을 변형시킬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셋째, 혈당. 알룰로스는 혈당 수치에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으며 소화 시에도 거의 흡수되지 않습니다. 다만 다른 감미료들은 혈당에 영향을 줄 수 있거나 건강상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위와 같이 알룰로스 효능 및 부작용이 혈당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식문화가 발전하면서 섭취가 부담이 되는 설탕이 알룰로스로 대체되면서 얻을 수 있는 혜택이 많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각 가정에서도 설탕을 알룰로스로 대체하여 맛있고 건강한 식사를 준비하신다면 온 가족에게 유익하겠습니다.